난 맥도날드의 맛있는 음식과 함께하는 만찬을 얼마나 좋아하는지. 특히 그 음식이 큰 사이즈면. 그래, 크고 아주 맛있는 걸로. 좀 먹어봐도 돼? 물론 안 되지. 그러지 말고 좀 줘봐. 손 치워. 좋아. 너희가 날 화나게 했다고. 와, 이건 킨더잖아. 서프라이즈가 우리 기다리고 있어. 큰 서프라이즈가 기다려. 그것도 엄청나게 큰. 뭐가 들었나 볼까? 뭐? 이런 뻔뻔한 속임수가 날계란이라고? 난 장난감을 원했는데. 이제 난 이걸 열기가 무서워졌어. 초콜릿같이 보이는데? 이 안에 또 작은 게 두 개 들었어. 여기도 속임수야. 이건 날계란이야. 난 날계란 먹기 싫어. 맞아. 병아리를 까면 돼. 뭐 하는 거야? 곧 알게 돼. 봐봐, 계란이 흔들린다. 봐, 이건 진짜 병아리들이야. 이렇게 작고 보송보송한. 정말 귀여워. 뚜껑 안에 뭐가 있나 보자. 지금 열게. 이런, 진짜는 아니겠지? 아니야, 진짜야. 이 안에 별로 좋은 게.
Okay.
너희가 그냥 봐. 이건! 너도 왜? 이건? 그래, 이게 뭔지 알아? 냄새가 지독해. 최악이야. 응? 나는 게다가 제일 커. 혹시 이거 초콜릿일 수도 있잖아. 내 거는 냄새도 안 나는 것 같고. 줄리아, 안 하는 게 낫지 않을까? 이거 정말 초콜릿이야. 맞아, 누텔라. 내가 정말 좋아하는 거야. 내 것도 먹어봐. 줘봐. 난 이제 겁날 게 없어. 이거 다 누텔라야. 게다가 엄청 맛있는 누텔라. 자, 오스틴 먹어봐. 근데 맛있네. 게다가 많이 있어. 대박. 엠마도 좀 줘. 맞아, 엠마 받아. 야, 응? 이거 멋진데? 좀 더 줘봐. 생선 정말 역겹고 냄새나. 엠마 시작해. 그래, 엠마 시작해. 내가 가장 작은 물고기긴 하지만. 정말 역겨워. 오스틴, 계속해.
Okay.
못하겠어. 냄새가 너무 심해. 응? 그냥 놓아줄까? 더 살 수 있게. 난 불쌍한 물고기를 죽이기 싫어. 줄리아, 네 시간이 됐어. 나한테 생각이 있어. 이제 멋진 요리가 탄생할 거야.
너무 근사한 냄새야. 이제 먹고 싶어. 잠깐만, 모두에게 충분해. 자, 받아. 이보다 맛있는 생선을 먹어본 적 없을걸? 이번엔 또 뭘까? 오, 이런 한 개야. 이런 작은 칩스 한 개. 정말 커. 정말 맛있고. 나는 작은 거야. 너만 그런 게 아니야. 엠마를 봐봐. 응? 뭘 쳐다보고 있어. 이건 정말 맛있다고. 내 것도 멋진데 너무 작아. 게다가 이빨에 끼잖아. 줄리아, 네 거 좀 나눠주지 않을래? 싫어. 엠마한테 물어봐. 정말 맛있다. 엠마, 네 걸 가장 친한 친구야. 나누지 않을래? 절대로. 그래, 뭐 알았어. 어떻게 더 맛있게 먹는지 알아? 바로 소스야. 받아라. 정말 소스랑 더 맛있네. 줄리아, 너도 먹어. 난 아마 불타버릴 거야. 날 좀 잡아줘. 기절할 것 같아. 진정해. 우리 모두가 힘들 거야. 내가 시작할게. 이런 고추가 도로 나오려고 해. 물 좀 줘. 자, 여기. 내 걸 받아. 아니, 내 거. 내가 말했잖아. 내 걸 받으라고. 날 화나게 하지 마. 오, 고마워. 줄리아, 먹어. 나 혹시 안 먹으면 안 될까? 빨리 먹어. 알았어, 알았어. 아, 난 드래곤 같아. 꼭 나를 불 속에서 꺼낸 것 같은 기분이야. 이제 엠마 차례야. 내 생각에 시간이 된 것 같아. 동감이야. 숨을 수 있는 사람은 얼른 숨어. 뭐, 이건 사탕이잖아? 빨간색. 그 말은 내가 좋아하는 거야. 끝내줘. 얘들아. 아니야, 그냥 거기 있어. 하나, 둘, 셋. 이게 다야? 이런 작은 수박들이. 그래도 나는 거대한 수박이야. 아, 자를 시간이야. 난 수박 자르는 선수라고. 끔찍해 보여. 사람을 자르는 것 같아. 봐, 얼마나 깨끗하게 잘랐는지. 이게 뭐지? 젠장, 내 수박을 잃어버렸어. 너네 이걸 두드려서 안쪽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? 여기를 보세요. 위험한 공연입니다. 아, 내보내줘. 아무것도 안 보여. 지금 벗겨줄게. 안 나오는데? 어떻게 하지? 왠지 알 것 같아. 수박을 벗길 수 없다면 같이 살면 돼.
이거 괜찮네. 그래, 난 아무것도 안 보여. 도와줘. 봐봐. 이건 브로콜리야. 난 너무 좋아. 이 풀을 씹으라고? 나는 좋은데. 이게 좋아? 그래, 넌 제정신이 아니구나. 그래도 내가 시작할게. 이건 생긴 것도 끔찍해. 맛도. 나도 어쩔 수 없이 먹어야겠네. 토할 것 같아. 자, 여기에다. 훨씬 나아. 오, 너한테 이런 기술이 있는지 몰랐네. 이제 내가 먹을게. 내 모자를 먹을 시간이야. <laughs> 브로콜리는 정말 좋은 채소야. 이제 난 더 강하고 건강해졌다고. 자, 새로운 라운드. 이런 작은 과자라니. 맞아, 나에게 마법의 총이 있었지. 이젠 이야기가 다르지. 이리 줘. 나도 그런 게 필요해. 만세, 봐봐. 됐어. 꼭 누룩처럼 부풀어 오르네. 봐봐, 얼마나 맛있게 보이는지. 정말 맛있다. 이젠 내 차례야. 근데 얼마나 과자를 크게 만들 수 있을지 궁금한걸. 한번 알아보자. 봐봐, 얼마나 빨리 자라는지. 어? 어디 갔지? 너무 무리해서 키우지 말았어야지. 잘 가, 오스틴. 이제 우리에겐 네 오레오가 남았지롱. 피터, 네가 시작해. 좋아. 이런, 난 딱 한 개의 팝콘을 받았어. 슬프다. 그만 웃어. 그보다는 너희가 어떤 걸 받았는지 봐봐. 난 작은 바스켓이야. 나쁘지 않아. 맛있어 보이는데? 이제 너만 남았어, 비비안. 팝콘이 정말 많다. 거의 산만해. 이런 건 이제껏 본 적이 없어. 내 팝콘 그만 쳐다보고 네 거나 먹어. 너무 빨리 먹어치울 것 같아서 걱정인데. 하지만 순간을 즐기는데 방해가 되지는 않아. 내 순간을 즐겨야 해. 너 뭐하니, 피터? 좋은 매너가 뭔지 너희한테 보여주는 중이야. 물론 너희는 잘 모르겠지만. 그러니 보고 배워. 포크와 칼이 필요하겠군. 좋았어. 이걸로 나는 팝콘을 조심해서 여러 조각으로 자를 수 있어. 오, 정말 절묘한 맛이야. 그냥 멋지다고 밖엔. 조금 빨리 할 수는 없겠어? 됐어. 난 벌써 끝냈어. 이렇게까지 서두를 필요는 없었잖아. 미안.
네 그 좋다는 매너는 다 어디로 사라진 거야? 난 너 같지 않아서 나에게는 이런 바보 같은 것들은 다 필요 없어. 난 그저 내 맛있는 팝콘을 집어서 먹으면 돼. 세상에 얼마나 바삭바삭한지 금방 만든 것이라는 걸 바로 알겠어. 좋은 영화가 없는 게 아쉽네. 세상에, 나 벌써 다 먹은 거야? 이렇게 빨리? 나도 눈치채지 못했어. 자, 이제 한 알이 남았네. 이제 끝낼 시간이야. 이건 내 기회야. 난 그걸 놓칠 수 없어. 피터 무슨 짓을 한 거야? 이건 불공평해. 그건 내 팝콘이라고. 너랑 너무 가까이 있어서 참을 수가 없었어. 자, 비비안, 네 차례야. 맛있다. 정말 난 행운인걸. 난 이런 걸 상상도 못했어. 당장 내 음식에서 손 치워. 그녀가 내 손가락을 물었어. 이건 악몽이야. 이제 손가락이 빨개졌네. 내 생각에는 우리가 힘을 합쳐야 할 것 같아. 안 그러면 팝콘을 더 못 먹을 거야. 우리 진공청소기를 가져다가 최대한 가까이 놓자. 전원을 켜, 메리. 난 준비됐어. 작업이 시작됐어. 성공이야. 조만간 우리는 모든 팝콘을 가져올 수 있을 거야. 정말 마음에 들어. 나는 교활한 계획을 생활에서 실행하는 걸 좋아해. 도대체 알 수가 없네. 내 팝콘이 다 어디로 사라지는 거지? 피터, 얼른 진공청소기 끄지 못해? 이건 불공평해. 너희가 내 팝콘을 훔쳐갔잖아. 비비안, 네 소리 때문에 머리가 아파. 네 팝콘 가져가. 좋았어. 이제 게임에서 그녀를 내보냈으니 이제는 아무도 우리를 방해하지 못해. 빨리 먹어야 해. 대단해. 너무 맛있어. 괜히 고생한 게 아니었어. 이번엔 내가 먼저 뚜껑을 열게. 와, 풍선껌이야. 대단해. 나 이거 정말 좋아해. 기다릴 필요 없지. 바로 지금 여기서 먹고 싶어. 한 번에 몇 개씩. 대단해. 이건 정말 마음에 들어. 멋지다. 행운이 너에게 미소를 보냈네. 정말 그래. 서두르지 마, 비비안. 먼저 우리가 뚜껑을 열어야지. 우와, 이런 건 정말 기대 못했어. 여기 굉장히 많은 껌이 있어. 꼭 달콤한 벽 같아. 너 어떻게 그걸 다 먹으려고 그래? 하지만 아직 포장을 뜯기는 일러. 미안. 피터가 아직 자기 것을 확인 못한 걸 까맣게 잊었어. 그래도 난 아주 잘했지. 이제 나에게 뭐가 돌아왔는지 보자. 세상에, 이걸 어떻게 뚜껑 아래 넣었지? 이해할 수가 없네. 이건 정말 멋져. 무슨 말을 해야 할지도 모르겠어. 어떤 쪽으로 바라보든 그저 멋져. 얼른 필요 없는 건 다 치워야겠어. 그저 껍데기를 다 불어버리면 되지. 이렇게. 정말 너무 먹어보고 싶어. 손 치워. 난 누구랑도 이걸 나눠 먹지 않을 거야. 욕심쟁이, 나 삐졌어. 앉아서 내가 네 껌 다 먹을 때까지 기다려. 정말 부드러워. 대단해. 서두르지 않을 거야. 난 풍선을 불어볼까? 뭐가 나올지 궁금하네.
아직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. 이 껌은 뭔가 좀 이상해. 풍선이 하나도 안 불어지잖아. 하지만 뭘 해야 할지 생각을 해냈어. 난 펌프가 필요해. 좋아, 잘 되고 있어. 봐봐, 이건 완전히 다른 이야기야. 내 계획이 성공했어. 얼마나 아름다운 풍선이야. 이걸 막대기에 끼워서 기념으로 남겨둘 거야. 정말 멋있다. 잘했어. 나도 비비안의 풍선을 갖고 싶어. 하지만 그녀는 절대로 그걸 나한테 선물하지 않을 거야. 그러니 할 수 없이 방해해야겠어. 중요한 건 조준을 잘해야 한다는 거야. 안 돼. 내 풍선이 왜 이러지? 왜 터진 거야? 미안해, 비비안. 난 그저 조금 놀고 싶었을 뿐이야. 하나도 재미없어. 그냥 내 껌을 씹지 그랬어. 그렇지 않아도 막 그럴 생각이야. 이건 정말 맛있어. 멈출 수가 없네. 이제 내가 풍선을 불 차례네. 이건 시작일 뿐이야. 연습을 조금 해야겠어. 저거 좀 봐봐, 비비안. 어떻게 저게 가능하지? 이번엔 내가 방해할 차례야. 메리, 난 잊지 않았다고. 풍선은 풍선으로. 무슨 일이야? 아무것도 안 보여. 왜 내 얼굴이 껌으로 뒤덮인 거지? 내 생각에는 그 색깔이 너에게 참 잘 어울리는 것 같다. 오, 안 돼, 내 껌. 다 망쳤어. 내 눈썹도 마찬가지고. 이건 정말 악몽이야. 얼른 눈썹을 다 붙여야 해. 별로 좋아 보이지 않은데. 휴, 된 것 같아. 이전의 눈썹으로 돌아왔어. 피터, 네 차례야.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손이 자꾸 껌으로 가서 참기 힘들었어. 그런데 왜 그랬지? 어차피 이건 다 내 거잖아. 와, 껌이 너무 많아서 겨우 입속에 들어가네. 왠지 결과가 걱정되는데? 걱정 마, 비비안. 내가 다 알아서 하고 있어. 내가 만든 풍선을 봐봐. 정말 대단하지? 그만해, 피터. 충분해. 풍선이 곧 터지겠어. 비비안, 숨어. 네 말이 맞았어, 메리. 정말 큰 폭발이었어. 나 좀 일으켜줘. 나 여기 붙었어. 꼭 거미줄에 걸린 거미 같네. 이번엔 내가 먼저 열게. 오, 쿠키랑 우유야. 그런데 왜 이렇게 적어? 쿠키도 하나뿐이고. 이건 정말 마음에 안 들어. 비비안, 이번엔 네가 열어봐. 나는 양이 좀 더 많아. 좋았어. 어떻게 기뻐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? 쿠키랑 우유는 정말 환상적인 조합이잖아. 그렇다면 메리는 양이 어마어마하겠네. 빨리 뚜껑을 열어봐. 여기에 100개의 쿠키와 엄청 큰 컵에 우유가 있어. 내가 네 자리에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 메리, 하지만 작은 걸로 만족해야 해. 쿠키를 우유에 적시면 정말 맛있을 거야. 보기에도 맛있고. 그래, 이거야. 날 실망시키지 않았어. 또 한 번 우유 목욕할 시간이야. 오, 안 돼. 한 개뿐인 쿠키를 우유에 빠뜨렸어. 혹시 아직 꺼낼 수 있지 않을까? 못할 것 같은데.
가끔 보면 넌 정말 엉성해, 피터. 대체 무슨 생각을 한 거야? 내가 이 우유를 다 마셔버리면 분명히 내 쿠키가 닿을 수 있을 거야. 너 우유 수염 생겼다. 재밌는데? 우와, 이렇게 맛있을 수가. 대단해. 피터, 너 정말 웃겨. 칭찬 고마워, 비비안. 이젠 네가 쿠키를 먹을 차례야. 세상에 속에 크림이 이렇게 많이 들었어? 난 진짜로 기뻐. 그리고 이제 우유를 조금 더 하면? 이런, 나도 쿠키를 컵 속에 빠뜨렸어. 뭐야, 근데 어쩌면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잖아. 내 우유를 봐. 꼭 초콜릿 칵테일 같이 되었어. 뭐 하는 거야, 비비안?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칵테일을 만드는 중이야. 모든 재료는 준비되었으니 쉐이커에서 잘 흔들기만 하면 돼. 와, 멋진 걸 생각해냈네. 대단하다. 이제 뭐가 만들어졌는지 볼까? 예쁜 잔에다 칵테일을 따라야 해. 이게 좋겠네. 정말 초콜릿 같아 보여? 마음에 드는데. 빨대와 칵테일용 우산을 더하면 이제 마실 시간이야. 이건 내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좋은데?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믿을 수 없는 맛이야. 대단해. 부럽다. 이 필요 없는 것들은 다 치우고 중요한 건 맛이겠지. 그리고 나는 지금 이걸 최대한 즐기고 싶어. 이제 네 차례야, 메리. 준비됐어. 하지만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. 이렇게나 쿠키가 많은데 일단 몇 개 먹어보고. 정말 맛있다. 우리도 좀 주면 안 될까? 꿈도 꾸지 마. 너희들은 벌써 자기 걸 다 먹었잖아. 이거는 다 내 거야. 안 돼. 쿠키를 떨어뜨렸어. 난 그래도 싸. 네 잘못이야. 아무래도 우유에 들어간 것 같아. 그러니 아직 다 잃은 건 아니야. 이제 우리가 나설 차례야, 비비안. 메리를 좀 교육시키자. 뭐 하는 거야? 그만해. 너희 때문에 난 다 젖었잖아. 많은 기업 challenge가 끝났습니다. 마음에 들었나요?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세요. 그럼 안녕.